Libel, 명예훼손하다, 비방. 정치적 라이벌끼리 네가 뇌물 받았지, 네가 더 받았지 하면서 서로 비방하고 명예훼손하는 거예요. Libel, 비방, 명예훼손하다. Libel, 비방, 명예훼손하다. 자, siege, 포위 공격, 포위. 자, see, 본다. G, 쥐를 보니까 야, 너 거기 막아 못 도망가게 하면서 포위 공격하는 거예요. Siege, 포위 공격, 포위. Siege, 포위 공격, 포위. 자, stifle, 숨을 막다, 억누르다. 납치범이 스타의 입을, 영화 스타의 입을 막았어요. 숨을 막는 거죠. 못 도망가게 억누르고 있어요. 스타 입을 stifle, 숨을 막다, 억누르다. Stifle, 숨을 막다, 억누르다. 자, bolster, 지지하다, 뒷받침하다, 강화하다. 자, 볼 스타, 스타를 볼 팬클럽 회원들이 이 스타를 지지하고 뒷받침해요. 뒷받침한다는 것은 허물어지지 않게 뭔가 강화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강화하다. 자, bolster, 지지하다, 뒷받침하다, 강화하다. Bolster, 지지하다, 뒷받침하다, 강화하다. 자, static, 정지 상태에 고정된. Static, static, 유지한다. Tic, 멈춘 상태를 tic, 유지한다. 정지 상태에 고정된. Static, static, 정지 상태에 고정된. Static, 정지 상태에 고정된. 자, foul, 파울한다 그러죠. 파울한다는 것은 성질이 더러운 사람이죠. 그래서 더러운 파울을 하다니 foul, 반칙이란 뜻도 있고요. 성질이나 냄새 등이 뭐 더러운이란 뜻으로도 쓰여요. Foul, 더러운 반칙을 하다니 더러운 foul. Cognition, 깨달음, 인식. 자, 비구니가 머리를 까고 나니까, 까고 나니까 시원하게 뭐가 들어와요? 머릿속으로. 깨달음과 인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까고 나니, cognition. 자, cognition, 깨달음, 인식. Cognition, 깨달음, 인식. 자, bog, 습지, 늪지. 자, 이게 뭐예요? 벌레, bug죠. 그래서 bog, bug. 벌레는 어디에 많아요? 습지나 늪지에 굉장히 벌레가 많죠. Bog, 습지, 늪지. Bog, 습지, 늪지. 자, forge, 위조하다, 만들어내다. 자, 수표가 진짜면은 잉크가 안 퍼지겠죠? 근데 수표에 잉크가 퍼지는 걸 봤더니 아, 위조한 거구나, 만들어낸 거구나. Forge, 위조하다, 만들어내다. Forge, 위조하다, 만들어내다.
자, deem, 뭐뭇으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여기 네모에 뭐가 들어갈까요? 아, D라고 생각한다. duck 할 때 D. 그래서 deem, 저기는 D일 거야. Deem, 뭐뭇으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Deem, 뭐뭇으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자, 다음에 복습입니다. Libel, 라이벌끼리 서로 비방, 명예훼손하다. Siege, G를 C, 보고서 거기 막어. 즉 포위 공격, 포위. 자, stifle, 스타의 입을 어떻게 했어요? 막아서 숨을 막았죠? 도망 못 가게 억눌렀어요. 숨을 막다, 억누르다. Bolster, 볼 스타, 스타를 볼 팬클럽 회원들이 지지하다, 뒷받침하다, 강화하다. 자, static, static, 머문다, tic, 머문 상태로, 즉 정지 상태에 고정된. 자, foul, 어떤 foul이에요? 더러운 foul이죠. 더러운. 자, cognition, 까구니션, 머리를 까고 나니까 시원하게 뭐가 들어왔어요? 인식, 깨달음. 자, bog, bug, 벌레가 많은 늪, 습지. Forge, 잉크가 퍼지는 걸 봤더니 이거 위조했구나. 위조하다, 만들어내다. 자, deem, D라고 뭐뭇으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자, 테스트예요. Libel, 비방, 명예훼손하다. Siege, 포위 공격, 포위. Stifle, 숨을 막다, 억누르다. Bolster, 지지하다, 뒷받침하다, 강화하다. Static, 정지 상태에 고정된. 자, foul, 성질이나 냄새가 더러운. Cognition, 인식, 깨달음. Bog, 늪, 습지. Forge, 위조하다, 만들어내다. Deem, 뭐뭇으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